예, 수고하셨습니다. 아유. 예, 반갑습니다. 오늘 저 낙동강 울트라 마라톤 대회 참가하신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죽겠습니다.
송진영 경장님이시네. 예.
예.
얼굴 몰라보겠어요.
예.
예. 오늘 그 이제 낙동강 코스 달려보신 소감이 다, 예, 예.
이 바람이, 맞바람이 쳐가지고 엄청 힘드네요.
네. 예. 바람 안 불면 최고의 코스라는 얘기가 나오는데, 이 다른 울트라 코스에 비해서 특징 좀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게 자전거 도로라서 평범해가 조금 지루한 것 같아요.
예. 예. 아, 이걸, 예.
그렇게 다니고 내리막이 약간 있는 게 사람들도 똑같이
예. 아, 예. 근데 이거는 고수들 입장에서는 그렇고, 일반 시민들, 일반 초보자들 하기엔 딱 좋은 코스 아닌가요?
초보자들이 100km 뛰는 그 자체가 문제 있지 싶은데 지금 저도 왼쪽 다리에 쥐가 나가지고 85km에서 뛰었다가 계속 뛰어야 되는데
<laughs> 그렇네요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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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몸이 좀 그러면 포기하시는 게 안 나은가요?
이거 다 왔잖아요.
아이고.
4km 남았네.
이제까지 울트라 총 몇 회 정도 참가하시는가요?
30회
30회. 우리나라에서 최고로 많이 했던 분의 기록이 몇 회죠?
200회 넘지.
아, 그러면 작년 목표는 어디까지입니까?
그냥 1년에 몇 번씩 체력적으로
예. 예. 예.
안겨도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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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이제 이 마라톤 울트라가 그 생활과 어떤 관계에 있어서 어떻게 효과를 미쳤다고 생각하십니까?
정신력 보강에는 좋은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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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주변 사람들에게 많이 강추 해주고 싶고.
예.
예. 예. 마지막 하고 싶은 말씀 한 말씀 해주십시오.
제가 이 완주를 하면은 경찰서에
네.
사건 사고 없이 태평성대를 100일 남은 100일 동안 태평하게 잘 갔으면 좋겠어요.
네. 예. 네. 아, 예, 좋습니다. 예.
예.
예, 하여튼 오늘 완주 될 것 같습니다. 축하드립니다.
예.
예.